예, 이재명 정권의 참담한 인사참사, 유서 깊은 전통인가 봅니다. 지난 석 달 동안 전과 사범의 김민석 총리부터 시작해서 갑질, 표절, 막말, 음주운전, 부동산 투기 등등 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이 인사참사는 과거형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입니다. 최교진 교육부 장관 후보자는 그동안 이재명 정권의 모든 인사참사를 전부 합쳐놓은 수준의 대참사인 것 같습니다. 단연코 헌정사상 최악의 인사참사라는 평가입니다. 학교 선생님들은 음주운전 한 번만 있어도 승진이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최교진 후보자는 영 점 일팔칠 퍼센트의 만취 운전을 했습니다. 그 정도 수준이면 그냥 두 발로 걷기도 힘들다고 합니다. 성적이 떨어져서 울고 있는 여중생의 따귀를 때렸습니다. 세월이 지나서 유튜브에 나와 웃으면서 자랑스럽게 이거를 또 떠들었습니다. 도대체 최소한의 공감 능력이라도 있는 분인지 의심스럽습니다. 납득할 수 없는 비상식적이고 비정상적인 사고방식을 드러내는 망언들은 차고 넘칩니다. 아이가 누군지 알려면 같이 목욕도 하고 몰래 아이 자취방에 가서 술도 같이 먹어봐야 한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급식 대란이 일어났는데 아이들이 조금 불편하겠지만 기쁜 마음으로 한 끼 굶자. 이 대목에서는 한숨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에스엔에스상에서 박정희 대통령 서거를 조롱하고 박근혜 대통령한테 욕설을 내뱉고 천안함 음모론을 공유하고 인사비리 파렴치범인 조국 전 장관을 옹호하고 성추행범인 박원순 시장을 미화하는 극단적인 이념 편향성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 교육의 수장 자리에 오른다는 것은 가당치도 않습니다. 오죽하면 차라리 이진숙이 최교진보다 낫다는 말이 나오겠습니까? 이재명 정권의 최동석 인사혁신처장도 비정상적, 비상식적 막말과 망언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도 최동석 처장은 일개 유튜버였습니다. 최교진 후보자는 이런 심각한 문제 발언들이 바로 세종시 교육감이라는 공직을 수행하면서 나왔다는데 문제의 심각성이 더해집니다.
이미 세종시 교육감직을 수행하면서 공직자로서 실격이라는 것을 스스로 입증한 자입니다. 최교진 후보자는 지명 자체가 교육 모독, 국민 모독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최근 특검 정국으로 어수선한 틈을 타서 국민 상식의 정면으로 위반되는 최교진 장관을 지-, 임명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지명을 철회해야 합니다. 더 이상 임명을 강행하려 들면 최교진 후보자는 이재명 정권의 트러블 메이커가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교육위 간사 조정훈입니다.